신문을 넘기다 작은 기사를 발견했어요. 한국 자동차 기업, 조지아 투자 가능성 타진 중. 별것 아닌 뉴스였지만 왠지 눈길이 멈췄습니다. 마치 제 정체되어 있는 것 같은 인생처럼 시간이 멈춘 듯한 이 도시에 상상조차 못할 엄청난 사건이 일어날 것만 같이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그녀와 그녀의 고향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하늘을 잃었습니다. 공군 전투기 조종사였던 제 정체성은 그저 과거의 이력이 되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막 마흔두 살이 된 샬롯 블레이크, 전직 미 공군 전투기 조종사였죠. 예상보다 일찍 전역하고 고향 엘라벨로 돌아온 지 벌써 세 개월이 지났어요. 처음 이곳에 도착했을 때 공항에서 바라본 풍경은 제가 떠났을 때와 다를 게 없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이 도시는 마치 제 인생처럼 정체되어 있었죠. 어제는 지역 물류회사에 이력서를 냈습니다. 면접관은 제 군 경력을 훑어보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전투기 조종 경험이 민간 물류와 무슨 상관이 있죠? 그 말에 가슴이 찔렸습니다. 제가 자랑스러워하던 기술이 이곳에선 쓸모없는 것이 되었으니까요. 아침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엘라벨의 하늘은 여전히 넓고 푸르지만 저에겐 닿을 수 없는 곳이 되었습니다. 마트에서 만난 고등학교 동창 마이크는 샬롯, 여기선 뭐 하나 변한 게 없어라고 말했어요. 저는 씁쓸하게 웃으며 나도 마찬가지야라고 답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낡은 간판들과 비어있는 상점들을 지나치며 생각했죠. 한때는 꿈과 희망이 가득했던 이곳이 언제부터 이렇게 쇠락했는지. 마을 광장의 벤치에 앉아 지나가는 차량을 세어봤어요. 십 분 동안 단 삼 대. 마을은 숨을 쉬고 있지만 겨우 연명하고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저녁에는 지역 신문을 펼쳤어요. 첫 페이지에 실린 실업률 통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엘라벨은 조지아주에서 가장 높은 실업률을 기록 중이었죠. 신문을 넘기다 작은 기사를 발견했어요. 한국 자동차 기업, 조지아 투자 가능성 타진 중. 별것 아닌 뉴스였지만 왠지 눈길이 멈췄습니다. 오늘 아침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지역 행정사무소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샬롯 블레이크 씨의 항공 물류계획 경험이 필요합니다. 면접 가능하신가요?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죠. 이 작은 마을에 제 전문성이 필요할 리 없으니까요. 행정사무소로 향하는 길에 이상한 간판을 보았어요. 현대자동차 환영합니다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무슨 의미인지 궁금했지만 곧 알게 될 줄은 몰랐죠. 면접관은 제 이력서를 다시 훑어보며 물었어요. 에프 십육 전투기를 조종하셨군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대규모 물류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 있으시겠네요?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진 것이 느껴졌어요. 다른 면접과는 뭔가 달랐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생각했어요. 이 낙후된 마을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한국 기업의 이름이 여기저기서 들리기 시작했죠. 마치 오랜 침묵 후에 다시 들리기 시작한 심장 소리처럼 엘라벨에 무언가 새로운 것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제 인생도 다시 움직일지 모른다는 희망이 생겼어요. 조지아 주정부 교통청에서 온 이메일은 믿기지 않는 내용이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이 엘라벨에 칠십육억 달러를 투자해 전기차 전용 공장을 짓는다는 거였어요. 처음 읽었을 때는 스팸 메일인 줄 알았죠. 이게 말이 돼? 저는 화면을 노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칠십육억 달러라니. 우리 마을 전체 가치보다 큰 금액이에요. 다음 날 아침 지역 뉴스에서도 이 소식을 다뤘죠. 현실이었습니다. 호기심에 차서 예정 부지를 찾아갔어요. 넓은 옥수수밭과 논이 펼쳐진 평범한 농지였습니다. 여기가 정말 메가플랜트가 들어설 곳이라고 믿기지 않았죠. 주변을 둘러보던 중 측량 기사들을 만났어요. 그들은 이미 경계 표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조지아주 교통청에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블레이크 씨, 항공 물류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특히 군 경험이 있는 분을. 처음으로 제 군 경력이 장점으로 작용하는 순간이었죠. 면접에서 저는 공군에서 습득한 대규모 작전 계획 경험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이 달라지는 걸 느꼈어요. 현대차의 물류 체계는 정밀한 시간표로 움직입니다. 부품이 단 하루만 늦어도 생산에 차질이 생기죠. 면접관의 설명을 들으며 가슴이 뛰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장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새로운 산업 생태계였죠. 드디어 취업 제안을 받았습니다. 조지아주 교통청 공항 인프라팀 소속 엘라벨 지역 담당으로요. 첫 회의에서 현대차 담당자를 만났어요. 이준호 씨라는 분이었죠. 블레이크 씨, 우리는 단순히 공장을 짓는 게 아닙니다. 지역 경제 시스템을 재구성하는 겁니다. 이준호 씨와 함께 부지를 다시 방문했어요. 이번엔 설계도를 들고서요. 넓은 들판 위에 상상 속의 공장을 그려보는 기분이었습니다. 이 논밭 위에 삼만 명이 일하는 공장이 들어선다고 생각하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 이준호 씨가 물었죠. 저는 잠시 생각하다 답했어요. 마치 전투기를 타고 구름 위로 솟구쳐 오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날 밤 오래된 앨범에서 제 비행 사진들을 꺼내봤습니다. 에프 십육 조종석에 앉아있는 젊은 시절의 저 하늘에 대한 꿈과 열정으로 가득 찬 눈빛이었죠. 그 열정이 다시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이튿날 조지아주 교통청에서 첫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현대차 공장이 가동되면 하루 천 대 이상의 차량이 생산됩니다. 이는 전례 없는 물류 수요를 의미하죠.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며 밤을 새웠어요. 제 손으로 새로운 미래를 그리는 기분이었습니다. 발표장에 들어서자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주지사 보좌관까지 참석했죠. 발표를 마치고 받은 박수 소리가 귓가에 울렸습니다. 마치 비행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기지로 돌아왔을 때처럼 짜릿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엘라벨의 거리는 전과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사람들의 표정에 활기가 돌았고 빈 상가에 곧 오픈 간판이 걸리기 시작했어요. 마을의 심장박동이 다시 빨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함께였죠. 아침 뉴스를 보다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조지아 주지사가 현대차 지원을 위한 신공항 법안에 서명했다는 소식이었어요. 커피잔을 내려놓고 화면을 주시했죠. 주지사는 현대차의 투자는 조지아의 역사를 새로 쓰는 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교통청 사무실에 도착하자 분위기가 들떠 있었어요. 샬롯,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어. 상사인 마이클이 큰 회의실로 저를 안내했습니다. 실내에는 현대차 임원들과 주정부 관계자들이 모여 있었죠. 그들 앞에서 제가 발표를 맡게 된다는 사실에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밤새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항이 아닙니다. 산업 거점이죠. 제 목소리가 떨리지 않도록 노력했어요. 군에서 습득한 자신감으로 발표를 이어갔습니다. 현대차의 생산 일정에 맞추려면 우리는 새로운 공항 개념이 필요해요. 화물과 인력이 이십사 시간 움직이는 산업 허브죠. 놀랍게도 발표가 끝나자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주지사 보좌관이 다가와 블레이크 씨, 당신의 비전이 인상적입니다라고 말했죠. 그날 오후 주정부는 엘라벨 신공항 계획에 팔천만 달러의 예산을 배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제 심장이 날아오를 것 같았어요. 같은 날 밤 동네 식당에서 저녁을 먹고 있는데 낯선 사람들이 다가왔습니다. 당신이 블레이크 씨죠? 신문에서 봤어요. 우리 마을의 영웅이네요. 어색하게 웃으며 인사를 받았어요. 이런 관심이 익숙하지 않았지만 가슴 한켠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교통청에서는 공항계획팀이 공식 출범했어요. 저는 핵심 멤버로 지명되었죠. 회의실 벽면에 걸린 큰 지도 앞에서 계획을 설명하는 제 모습이 마치 작전 브리핑을 하던 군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다만 이번엔 전투가 아닌 창조를 위한 것이었죠. 첫 현장 조사 날 예정 부지에 도착했어요. 넓은 들판을 바라보며 머릿속으로 활주로와 터미널을 그려봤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불어와 머리카락을 흐트렸죠. 마치 공항이 이미 존재하고 그곳에서 비행기가 이륙하며 일으킨 바람처럼 느껴졌어요. 주말에는 지역 주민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많은 질문과 우려가 쏟아졌죠. 소음은 어떻게 될 건가요? 토지 보상은요? 모든 질문에 성실히 답했어요. 마지막으로 한 노인이 일어나 물었습니다. 정말 이 일이 실현될까요?
잠시 침묵 후 확신을 담아 대답했죠. 네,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저희는 이미 출발했으니까요. 이후 주정부에서 공항 건설 특별법 초안이 발표되었어요. 놀랍게도 그 법안에는 현대차 공장의 일정에 맞추기 위해 기존 법률보다 우선 적용 조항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 기업이 주 법률의 우선순위를 바꿀 정도라니 상상도 못했죠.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에 옛 고등학교 친구 제니퍼를 만났어요. 샬롯, 너 정말 대단해. 우리 마을을 구하는 중이잖아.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저었지만 내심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다시 하늘로 돌아갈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실제 비행기를 조종하는 것은 아니지만 비행기들이 오가는 공간을 만드는 일이니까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현대차 공장의 첫 생산 라인이 가동되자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서베너 국제공항이 갑작스러운 물류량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아침 회의에서 현대차 물류팀장 김 박사는 우려를 표했죠. 이대로라면 생산 일정에 차질이 생깁니다. 부품이 제때 도착하지 않아요. 즉시 현장 조사에 나섰습니다. 서베너 공항의 화물 터미널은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었어요. 대기 중인 트럭들이 길게 줄지어 서 있었고 항공 화물은 임시 창고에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죠. 공항 관계자는 우리도 대책이 없습니다. 이건 설계 용량의 세 배예요라고 토로했습니다. 그날 밤 사무실에 남아 데이터를 분석했어요. 현대차의 부품 공급망은 전 세계에 걸쳐 있었습니다. 한국, 중국, 독일, 멕시코. 모든 부품이 정확한 시간에 도착해야 생산이 가능한 시스템이었죠. 이건 단순한 공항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국제 물류의 퍼즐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이준호 씨와 함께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우리는 전용 공항이 필요해요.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앞으로의 생산량을 고려하면 필수입니다. 제 주장에 침묵이 흘렀죠. 그러다 이준호 씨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블레이크 씨 말이 맞습니다. 우리는 더 큰 그림을 봐야 해요. 이십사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군 시절 작전 계획을 세울 때처럼 모든 변수를 고려했어요. 현재 물류량, 향후 오 년간 예상 증가율, 필요한 활주로 길이, 터미널 규모, 예상 비용까지 모든 것을 담았죠. 완성된 보고서는 오십 페이지에 달했습니다. 주지사 사무실에서 발표하는 날 긴장으로 손이 떨렸어요. 하지만 첫 문장을 말하기 시작하자 모든 불안이 사라졌습니다. 이건 제가 잘 아는 영역이었죠. 현대차의 성공은 조지아의 성공입니다. 그리고 그 성공의 열쇠는 효율적인 물류에 있습니다. 발표를 마치자 주지사가 직접 다가와 손을 잡았어요. 설득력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블레이크 씨. 놀랍게도 일주일 후 공항 건설 가속화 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그 법안에는 기존 법률보다 우선 적용 조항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전례 없는 일이었죠. 한 기업을 위해 법률 우선순위가 바뀌다니. 지역 뉴스에서는 현대차 효과라고 불렀습니다. 저녁 뉴스를 보던 엄마는 감격에 겨워했어요.
우리 샬롯이 역사를 만들고 있구나. 부끄러워하며 손사래를 쳤지만 내심 뿌듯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직장이 아니었어요. 제 고향을 변화시키는 일이었죠. 주말에는 공장 부지를 다시 방문했습니다. 이미 기초공사가 한창이었어요. 거대한 크레인들이 하늘을 찌르고 수백 명의 작업자들이 분주히 움직였죠. 불과 몇 달 전 고요했던 들판이 산업의 심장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교통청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 휴대폰이 울렸어요. 주지사 비서실이었습니다. 블레이크 씨, 내일 아침 회의에 참석해 주시겠어요? 공항 프로젝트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릴 예정입니다. 통화를 마치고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습니다. 마치 저를 위해 활주로를 준비하는 것 같았죠. 조지아주 의사당 회의실은 예상보다 웅장했습니다. 대리석 기둥과 높은 천장이 위압감을 주었어요. 하지만 군 시절 훈련받은 자세로 똑바로 앉아 회의 시작을 기다렸습니다. 주지사가 입장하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났죠. 오늘 우리는 엘라벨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주지사의 첫마디에 긴장이 고조되었어요. 이 시간의 토론 끝에 주지사는 마침내 결정을 발표했습니다. 신공항 프로젝트 관리 조직을 구성합니다. 샬롯 블레이크 씨를 핵심 멤버로 임명합니다. 순간 모든 시선이 저를 향했어요. 가슴이 터질 듯 뛰었지만 침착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직책이 아니었죠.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회의가 끝나고 주지사가 다가와 악수를 청했습니다. 블레이크 씨, 당신의 군 경험이 이 프로젝트의 큰 자산이 될 겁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새 직무에 대한 서류를 받았어요. 장비 구매, 부지 매입, 자금 유치 권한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손에 든 문서가 무게감 있게 느껴졌죠. 몇 년 만에 진짜 책임 있는 일을 다시 한다는 게 믿기지 않네요. 마이클에게 말했더니 그는 미소 지으며 내가 항상 원하던 거잖아 라고 답했어요. 그날 저녁 오래된 군복을 꺼내 바라봤습니다. 계급장과 조종사 날개 배지가 달린 제복이었죠. 손가락으로 날개 배지를 쓰다듬으며 생각했어요. 다시 날 준비를 하는 중이라고. 이번에는 다른 방식으로요. 다음 날 첫 공식 업무로 엘라벨 외곽의 공항 부지를 둘러봤습니다. 측량사와 함께 걸으며 활주로가 들어설 위치를 확인했어요. 머릿속으로 이착륙하는 항공기들을 그려봤죠. 이 활주로는 얼마나 길어야 하나요? 측량사가 물었어요. 최소 삼천 미터. 모든 화물기가 이착륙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무실에 마련된 새 작업실은 군 작전실을 연상시켰어요. 벽면에는 대형 지도와 설계도가 붙어있고 테이블에는 모형과 도표가 놓여 있었죠. 처음으로 제 이름이 적힌 책상에 앉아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곳에서 엘라벨의 미래가 그려질 거예요. 주말에는 현대차 공장 견학을 했습니다. 아직 완공되지 않았지만 일부 생산 라인은 이미 가동 중이었어요. 로봇팔이 정확한 동작으로 차체를 조립하는 모습은 마치 예술작품 같았죠. 공장장 김 사장은 우리가 원하는 건 단순한 공장이 아닙니다. 미래 모빌리티의 심장을 만드는 겁니다라고 설명했어요.
견학을 마치고 밖으로 나오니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공장 뒤로 석양이 붉게 물들었죠. 문득 이 모든 변화가 꿈처럼 느껴졌어요. 불과 여섯 개월 전만 해도 저는 실직 상태로 고향에 돌아온 전직 군인이었는데 지금은 수십억 달러 프로젝트의 핵심 멤버가 되었으니까요. 그날 밤 일기장에 적었습니다. 오늘부터 나는 다시 비행을 시작한다. 비행기를 조종하는 건 아니지만 비행기들이 오가는 하늘길을 만드는 일이다. 이것이 내게 주어진 두 번째 기회다. 창밖으로 보이는 별들이 마치 활주로 불빛처럼 반짝였어요. 엘라벨 커뮤니티 센터에 모인 주민들의 얼굴에는 호기심과 기대가 가득했습니다. 신공항 계획에 대한 첫 공개 설명회였어요. 무대에 올라 마이크를 잡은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발표가 아니었죠. 고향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일이었어요. 여러분, 이 공항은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우리 도시의 새로운 심장이 될 거예요. 말을 시작하자 긴장이 사라졌습니다. 질문 시간에 한 노인이 일어나 물었어요. 이 모든 게 정말 현실이 될까요? 너무 좋아서 믿기지 않네요. 미소 지으며 대답했죠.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확신해요. 현대차 덕분에 우리 도시에 미래가 생겼습니다. 설명회가 끝난 후 지역 신문기자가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블레이크 씨, 지역 언론에서는 당신을 신공항의 파일럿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런 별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저도 모르게 미소가 번졌죠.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는 혼자 하는 일이 아니에요. 인터뷰 사진을 찍기 위해 공항 예정지로 향했습니다. 아직은 평범한 들판이지만 저는 이미 머릿속으로 완성된 공항을 볼 수 있었어요. 사진사가 자연스러운 포즈를 취해달라고 했죠. 저는 하늘을 바라보며 서 있는 모습을 선택했습니다. 이번엔 진짜다 라고 중얼거렸어요. 사진사가 셔터를 눌렀죠. 다음 날 아침 식료품점에서 낯선 경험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고 인사를 건네기 시작했어요. 한 젊은 엄마는 아이를 데리고 다가와 우리 아들에게 비행기에 대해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었죠. 잠시 망설였지만 아이에게 무릎을 굽혀 간단한 비행 원리를 설명해 줬어요. 아이의 눈이 반짝이는 것을 보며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주말에는 지역 고등학교 진로의 날 행사에 초대받았어요. 학생들에게 항공산업과 공항 운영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한 학생이 물었죠. 현대차가 우리 마을에 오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잠시 생각한 후 솔직하게 답변했어요. 저는 아마 다른 도시에서 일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중 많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였겠죠. 마을 카페에서 오래된 친구 제니퍼를 만났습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알던 사이였죠. 샬롯, 내가 이렇게 변할 줄 몰랐어. 전에는 항상 여기를 떠나고 싶어 했잖아. 커피를 홀짝이며 웃었어요. 사람은 변하는 법이지. 떠나고 싶었던 곳이 이제는 가장 흥미로운 곳이 되었으니까. 현대차 공장 근처 새 아파트 단지 건설 현장을 지나쳤어요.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빈 들판이었는데 이제는 크레인과 건설 장비로 가득했습니다. 인부 한 명이 저를 알아보고 엄지를 들어 보였어요. 블레이크 씨, 현대 덕분에 우리 도시에 미래가 생겼어요. 그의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저녁 무렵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예전에 폐업했던 식당이 다시 문을 연 것을 발견했어요. 간판에는 현대 웰컴 다이너라고 적혀 있었죠. 호기심에 안으로 들어가 보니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주인 마이크는 저를 보자마자 반갑게 맞이했어요. 샬롯, 우리 가게의 첫 손님이 되어줘. 이 모든 건 너와 현대차 덕분이야. 텔레비전 뉴스에서 저를 소개하는 특집 기사가 방영되었습니다. 엘라벨의 미래를 설계하는 여성 샬롯 블레이크 제목의 프로그램이었어요. 카메라 앞에서 인터뷰하는 동안 어머니가 옆에서 자랑스러운 눈빛으로 지켜보셨죠. 방송이 끝나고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항상 특별한 아이였다는 걸 알고 있었단다. 밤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불과 일 년 전 저는 꿈을 잃고 고향으로 돌아온 실패자라고 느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죠. 현대차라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제 인생에 등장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들이 날린 건 단지 자동차가 아니라 사람의 미래였어요. 그리고 제 미래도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별들이 더 밝게 빛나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활주로 불빛처럼요. 다시 하늘을 향해 날아오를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 같았죠. 조지아주 교통부 회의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신공항의 최종 설계안을 결정하는 중요한 날이었어요. 테이블 위에는 세 가지 서로 다른 설계안이 펼쳐져 있었죠. 제 시선은 세 번째 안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현대차 전용 화물공항으로 설계된 가장 혁신적인 안이었어요. 이 설계안은 전례가 없습니다. 교통부 국장이 우려를 표했죠. 심호흡을 하고 일어나 설명을 시작했어요. 맞습니다. 전례가 없죠. 하지만 현대차의 투자도 전례가 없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해요. 삼십 분 동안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발표를 마치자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교통부 장관이 천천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따라서 박수를 쳤죠. 블레이크 씨의 제안을 채택합니다. 엘라벨 공항은 현대차 전용 화물공항으로 설계를 확정합니다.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이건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었죠. 설계 확정 소식은 빠르게 퍼졌어요. 지역 언론은 미국 최초의 자동차 기업 전용 공항이라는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전화기가 쉴 새 없이 울렸죠. 인터뷰 요청, 축하 메시지, 심지어 다른 주에서 온 문의까지. 정신없는 하루였어요. 현대차 물류팀과의 회의에서 이준호 씨는 구체적인 운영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배터리, 핵심 부품, 심지어 테스트 차량까지 항공으로 이동할 계획입니다. 그의 설명을 들으며 메모를 했어요. 이건 단순한 물류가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교통체계였죠. 설계팀과 첫 마스터 플랜을 확정하는 날, 큰 회의실에 모든 도면이 펼쳐졌어요. 활주로, 터미널, 화물 처리 시설, 그리고 심지어 미래 확장 계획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물리는 퍼즐 같았습니다. 도면 위에 손을 올리며 중얼거렸어요. 이건 그냥 인프라가 아니야. 문화야.
지역 대학에서 강연 요청이 왔습니다. 학생들 앞에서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하는 동안 한 학생이 질문했어요. 이 공항이 가져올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일까요? 잠시 생각한 후 답했습니다. 물리적 거리의 의미가 바뀌는 거예요. 한국과 조지아가 단 몇 시간 거리로 가까워지는 겁니다. 주말에 현대차 임원들과 공항 부지를 방문했어요. 아직 공사는 시작되지 않았지만 부지 정리와 측량은 완료된 상태였죠. 이준호 씨가 물었습니다. 블레이크 씨는 이 모든 게 어떻게 느껴지나요? 잠시 하늘을 올려다본 후 대답했어요. 마치 다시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방식으로요. 설계 사무실에서 야근하던 중 창밖으로 공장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이십사 시간 가동되는 현대차 공장은 밤에도 빛나고 있었어요. 문득 깨달았죠. 제가 만들고 있는 건 단순한 공항이 아니라 하늘길이었습니다. 한국의 기술과 미국의 땅을 연결하는 다리였죠. 지역 상공회의소에서 열린 만찬에 참석했어요. 제가 입장하자 모두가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어색하게 웃으며 자리에 앉았죠. 주최자는 저를 엘라벨의 르네상스를 이끄는 주역이라고 소개했어요. 과한 표현이라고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제 낡은 비행일지를 펼쳐봤어요. 마지막 비행 기록 옆에 새로운 줄을 추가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마이너스 새로운 비행 시작. 목적지 미래. 창밖으로 보이는 별들은 마치 활주로 불빛처럼 반짝였어요. 한국 기술이 만든 하늘길의 재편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사무실 창을 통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벽면에 걸린 공항 설계도를 바라보며 커피를 마셨어요. 공항 착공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모든 준비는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법률 정비, 자금 확보, 조직 구성까지. 이제 남은 건 첫 삽을 뜨는 일뿐이었죠. 현대차 공장에서 온 주간 보고서를 살펴봤어요. 생산량이 예상보다 빠르게 늘고 있었습니다. 초기 계획은 연간 삼십만 대였지만 이미 확대 계획이 논의 중이었죠. 이는 공항의 규모와 용량도 함께 커져야 한다는 의미였어요. 메모를 하며 생각했습니다. 더 큰 꿈을 꿔야 해. 점심시간에 마이클이 찾아왔어요. 샬롯, 워싱턴에서 연락이 왔어. 연방교통부에서 우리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이고 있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지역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가적 관심사가 되고 있었죠. 정말이요? 어떤 내용인가요? 마이클은 신나서 설명했어요. 우리 모델을 다른 주에도 적용할 수 있는지 연구하고 싶대. 한국 기업들이 다른 주에도 투자하고 있으니까. 이 말을 듣고 가슴이 뛰었습니다. 제가 참여한 프로젝트가 전국적인 모델이 될 수 있다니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오후에는 지역 학교 학생들이 견학을 왔습니다. 아이들에게 공항 모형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여러분, 이곳에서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할 거예요. 한국에서 온 부품들을 실은 비행기들이요. 한 소녀가 물었죠. 저도 나중에 비행기 조종사가 될 수 있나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죠. 여러분은 무엇이든 될 수 있어요. 저녁에는 현대차 경영진과의 만찬이 있었어요. 회장님이 직접 참석하셨죠. 그분은 공항 계획에 깊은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블레이크 씨, 당신의 비전이 인상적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공장을 짓는 게 아니라 커뮤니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말에 큰 책임감을 느꼈어요. 밤늦게 사무실에 남아 최종 검토를 했습니다. 모든 서류, 허가, 계약이 완벽했어요. 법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었죠. 이제 정말 시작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별들이 마치 응원하는 것 같았어요. 주말에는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친척들을 만났어요. 삼촌은 저를 보자마자 우리 가족의 영웅이라고 불렀죠. 조카들은 공항과 비행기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했습니다. 가족들의 자랑스러운 눈빛이 부담스러웠지만 한편으로는 힘이 되었어요. 다음 주 월요일 주지사 사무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공항 착공식 날짜가 확정되었다는 소식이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순간 갑자기 모든 것이 현실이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계획과 준비였지만 이제 실제로 첫 삽을 뜨게 될 거예요. 사무실에서 나오는 길에 옛 비행교관 스미스 대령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는 제 근황을 듣고 놀라워했어요. 샬롯, 넌 항상 특별했어. 지상에서도 하늘을 만들어내다니. 그의 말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제가 가장 존경했던 사람의 인정이었으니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해질녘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습니다. 문득 제 인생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실감했죠. 불과 일 년 전 저는 꿈을 잃고 고향으로 돌아온 실패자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미래를 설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오늘의 일을 정리했어요. 매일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었지만 그만큼 보람찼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며 마지막 생각을 정리했죠. 내 인생도 지금은 계획 단계야. 근데 난 확신해. 다시 난다고. 내일은 또 다른 시작입니다. 공항은 아직 착공 전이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의 삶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제 삶도 마찬가지고요. 한국에서 온 기업 하나가 저의 인생을 다시 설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운명이라고 믿게 되었어요. 침대에 누워 마지막으로 생각했습니다. 지금 저는 계획 단계에 있지만 곧 이륙할 준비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더 높이, 더 멀리 날아갈 수 있을 겁니다. 현대자동차가 준 두 번째 기회, 그리고 다시 열린 하늘길 덕분에요. 오늘 사연 잘 들으셨나요? 대한민국의 대기업 중 하나인 현대자동차가 거대한 나라 미국에서 받고 있는 기대와 대우는 실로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우리는 힘을 숨기고 있었을 뿐 세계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한 우리의 모습이 있다는 사실 잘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